안녕하세요. 저는 인천 부평구 부개동에 위치한 삼성부동산 대표 공인중개사 박정아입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 문의 주세요. 성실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부개 사 구역 주택재개발을 소개하겠습니다. 부개 사 구역 주택재개발은 대림건설에서 맡아서 진행할 예정이며 본 건설사를 통해 진행하는 만큼 지금의 가치보다 더 높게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을 갖추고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현재 사업 단계는 관리처분인가 완료 상태입니다. 열두 개 동과 이십오 층으로 지어질 예정이며 조합원에서 갖고 있는 물량과 임대가 가능한 세대를 제외해도 많은 세대를 분양할 수 있기 때문에 집중이 되고 있는 지역입니다. 대규모의 상동호수공원이 있고 부천시 의회에서 영상산업단지 부지 매각 내용이 담긴 공유재산 관리 계획이 의결되어 더욱 가치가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변 학군으로는 인천개흥초등학교, 인천부광초등학교, 부평중학교, 부흥중학교, 부광중학교, 부평고등학교, 부광여자고등학교 등이 고르게 분포되어 있어서 자녀를 위한 환경으로는 더할 나위 없이 가까운 조건입니다. 인근에는 서울 지하철 칠 호선인 굴포천역과 삼산체육관역인 더블 역세권을 갖고 있어 수도권으로 더 빠르게 이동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티엑스 비 노선이 부평역으로 확정되어 완공이 되는 날에는 더 높게 성장할 수 있어 큰 기대를 갖고 있는 곳입니다. 현재 강남과 가산 디지털 단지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게 되어 경기도로 몰리던 인구가 인천으로도 빠지고 있습니다. 차량 칠 분 거리 안쪽으로 부개종합시장, 부평깡시장, 부개먹자골목, 롯데마트 등 화려한 인프라들이 수령되어 있습니다. 부개 사 구역 주택재개발 지역 근처에 체형공원이 있어서 산책을 즐기기에 매우 좋습니다. 지금까지 삼성부동산 공인중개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